이제 나의 손을 잡아봐요. You bring me the joy and love. 애써 괜찮은 척 말고 내 품에 꼭
야, 역시 부산은 산복도로예요. 시청자 여러분, 산복도로가 뭔지 아세요? 그 부산에만 있는 거예요. 자, 오늘도 골목길에서 인사드리는 최재봉입니다. 자, 이 도시의 상징이 되는 이 중요한 그 진정한 그 랜드마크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제 생각에는 이 도시를 완성시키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장소, 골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골목이라는 것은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오늘 테마기행길 저와 함께 부산의 골목 골목을 찾아다니면서 자, 골목에 얽힌 역사와 그리고 문화와 삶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할까요? 자, ready go! 이쪽으로 가시죠. 가시죠. 부산 산대전 이야기를 뒤로 한 채 또 다른 골목을 찾았습니다. 부산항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우암동입니다. 한눈에 봐도 아주 오래된 골목 같죠? 이거 진한 맛집이 이런 골목길에 잘 찾으면 있는데, 와, 여기도 글씨 보니까, 예, 이것도 아주 노포 같아요. 오래된 집 같아요. 이런 집이 되게 맛있잖아요. 음. 우와, 계세요? 골목 여행의 백미 중 하나가 이렇게 숨겨진 맛집을 찾는 거지요. 아주 오래된 간판에 이끌려 들어가 봤더니, 야, 이 냄새부터 구수한 순댓국밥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구수한 냄새. 아, 한국 사람들이 제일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가 이 순댓국일 거예요. 이 집의 또 다른 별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막창 순대라는데, 음, 이게 막창 순대 같아요. 음, 음. 아주 고소합니다. 고소고 일반 순대하고는 또 다른 맛이 나네요. 그래서 그 맛을 찾아서 아마 오래된 분들이 단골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무려 칠십 년 이상의 역사가 진하게 담긴 순댓국밥과 막창 순대 한 상. 특히나 이곳 순대는 이북식 순대로 음. 고기와 각종 채소들을 다져 넣는다고 하는데 당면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 특징이에요.
음. 게다가 이곳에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바로 이 순대 전골입니다. 오! 자, 오케이. 와, 야, 아프지 뭐다. <laughs> 어, 이 두 분이 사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아, 저희 큰아버지 되시고요.
큰아버지, 여기는
예, 저는
조카,
조카.
조카입니다.
예.
예.
아, 그럼 제가 알기에는 여기 사 대째 하고 있다는데,
예.
사 대, 예.
사 대, 삼 대, 이 대가 어디에 계셔?
예. 어, 돌아가시죠. 어머님이.
어머님.
예.
어, 그럼 어머님 후에 오는 또 할머니, 외할머니.
또 할머니 계세요. 예.
원산에서 하셨었거든요.
응, 몇 년째? 이게 지금 몇 년째?
그때까지 치면 백 년이 넘는 역사긴 합니다.
어, 이북에서부터는 백 년이 넘고, 어, 그러니까 피난 와서 여기서 정착을 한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어, 원, 원산에서 오신 거야?
예, 예.
할머니가?
예.
원산 출신이?
원산서 일, 예. 원산 일사오 때 때 내렸죠.
일사오 때 내려오셨어?
예.
이북에서는 잔치, 잔칫날에 소랑 돼지를 잡아서 그 순대를 많이 해먹었다 하시더라고요.
응. 아, 순대를?
예. 피난민 중에서는 이제 장사를 제일 처음 시작을 하셨다고, 예, 음식 장사를요.
아, 그래요? 음, 어.
네, 그 당시 여기 소랑 돼지 검역소가 있었다 하더라고요.
아, 이 근처에?
돼지 뭐 내장이라든지 이렇게 받기가 수월했으니까 계속 이어서 원래 기술도 있으시니까 네, 그렇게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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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음. 그렇게 전 출발을 하셨군요.
네.
그렇게 출발을 한 지가 지금 칠십 년 되셨고. 어려운 시절 피란이 흐르는 동안 변치 않은 것이 있다면 음식 한 그릇에 담긴 정성이 아닐까요? 우암동 골목이 기억하는 순대의 진한 맛으로 기운을 받아 골목 여정에 나섰습니다. 이곳에 숨겨진 또 다른 재미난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 우암동이란 이름에 걸맞게 아주 커다란 황소가 저를 반겨주네요. 오! 하하하하! 이야, 황소, 이야, 오, 어마어마하구나 이거. 와, 완전 이거는 싸움소. 이야, 아, 기가 막히네. 예? 이 누렁이를 따라가 보면은 특별한 장소 하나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골목을 지키고 있는 황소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래, 여기 어떤 곳인지 난 위에 소 한 마리가 딱 지키고 있는데 뭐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어떤 곳이에요?
어? 아, 여기가 지명이 우암동이라 그러거든요.
어, 어, 소우자 쓰죠.
예, 예. 소우자 바위 하면 우암동입니다.
바양자, 아, 소우암.
또 그리고 이 건물이 그 백 년 전에 조선 총독부가 여기 일대, 우암동 여기 일대를 그 수출로 검역소라고 만드는 자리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수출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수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수탈이죠. 그럼 다
예, 예. 여기는 말 그대로 소막사입니다. 예, 정부에서 소를 수탈해 와가지고 보름 동안 검역을 하면 예, 보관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소막사. 음. 여기서 검역해서. 그렇지.
보름 동안 검, 검사를 해가지고 건강한 소만 일본으로 수탈을 해갔다고.
음. 한때는 소를 수탈해 갔던 검역소로 육이오 전쟁 당시엔 피난민들의 보금자리였던 이곳, 그래서 소막마을이라고 불립니다.
아, 육이오 전쟁이 나니까 여기에 또 오암동 피난민 적기 수용소가 됩니다.
거기서?
저도 흥남부두 피난민 이세인데요.
예, 그러세요.
저희 부모님 흥남부두에서 피난 왔거든요. 그 피난 와가지고 요 한 가구에 살면서 뭐 전쟁 끝나면 바로 갈 거라고 생각한 게 못 가고 지금 칠십 년이 넘었죠.
어. 아, 그러셨구나. 여러 가지 참 고생 많으셨네요. <laughs> 소막마을의 오랜 역사를 재현한 이곳 전시장. 무려 천구백이십 년 지어졌던 소막사를 틀과 기둥은 보존한 상태로 보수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한 마리씩 이게, 음, 한 마리씩, 어, 한 칸에 하나씩.
어, 이제 이해가 되죠? 이렇게 소가 있었던 자리죠. 예. 일제강점기 때는 이렇게 한 마리 내지 두 마리씩 이렇게 칸칸이 소를, 예, 이렇게 보름 동안 이렇게 소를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그래, 해방될 때까지 이 업무가 계속됩니다. 그 해방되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 피난민이 이렇게 살림을 좋게 해서 이렇게 사는 거죠. 이렇게 칸칸이.
음, 그 소 막사 있던 곳에, 소가 있던 자리에.
임시로. 예, 소, 소가 있던 자리에 사람이 사는 거죠.
집으로 되돌아갈 날만을 기다리며 임시로 만들어졌을 거처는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오는 역사의 한켠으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 한, 요, 요, 용마리부터 여기까지 한 칸이거든요. 한 집이거든요. 예.
아이고, 네 평.
네 평. 지금도 네 평짜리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때는.
아, 그래요.
이렇게 피난민 이렇게 어릴 때, 저, 어, 다, 많게 열 명씩 살았죠.
여기서 가족들이 서너 식구, 다섯 식구 다 여기서.
선생님도 저, 어릴 때 저 양은 그릇 썼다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 여기 다.
그죠?
아, 맞아, 맞아.
예? 요즘은 세대는 바꿔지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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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은 그릇 같은 거, 예.
그때의 흔적들이 다 남아있네요. 그리고, 어, 저 램프도 있고, 호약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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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지 이런 거.
저, 호, 저거 뭐 호약불이, 호약불.
호랑, 예, 호랑, 속이어가지고, 그죠?
호약불. 아.
전기가 그때 없었으니까, 그죠? 좀 열악할 때니까.
그때 당시 이 생활상을 느껴볼 수 있는 흔적들, 곳곳에 남겨진 기억의 조각들을 따라가 보면은 역사의 한 페이지를 만나게 됩니다.
초창기는 진흙벽으로.
아, 맞아, 맞아.
진흙으로, 우리 시골 가면 진흙벽 아니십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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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 요, 초창기.
대나무.
예, 피난 와가지고 피난민들이 흙, 대나무를 꺾어가지고 진흙 발라 이 벽을 바르는 거죠. 그 나중에 세멘트 나오고 그 위에 세멘트 바르는 겁니다.
아, 그 위에다 시멘트를 바르고.
어, 그 요렇게 한 집이고 요렇게 한 집인 격이죠. 그래, 이제 식구가 이제 점점 많이 늘어나니까 이거 보십시오. 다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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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렇게 어른은 밑에서 자고, 애들은 위에서 자고.
아, 여기 다락, 다락. 어. 그리고 많이 이건 발전됐네.
예.
어? 다락에서 많이 잤어요.
예, 예.
방이 없으니까.
예, 방이 없으니까. 그때는 아파트 있는 시대가 아니니까 다락을 세를 씁니다.
그렇죠. 아, 저, 아, 저게 딱 하나의 공간이죠.
주인은 밑에 자고 있는데 저쪽에서 올라가 자는 거죠. 어, 예, 공간이 있네.
얼마나 필요해요.
그때는 뭐, 예.
산업화 시기에는 부산항으로 몰려든 노동자들이 쪽잠을 청하던 집이었던 막사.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변하면서 소가 살던 자리는 점점 집의 모양을 갖춰갔습니다.
어우, 진짜 옛날 모습, 옛날 모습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옛날에 판잣집, 판잣집. 요 일대가 다 판잣집이었어요.
어.
이렇게 나무로.
아, 요렇게.
학고방이라 그러죠.
예, 학고방.
판잣집을 하다 나중에 세면 블록으로 바뀌는 거죠.
야, 제가 보니까 좀 너무 새삼스럽네요.
옛날에 정장군 이야기. 예.
어? 과거와 현재를 딱 한 번, 한눈에 바라볼 수가 있네.
예. 예, 예. 여기 오면은 과거와 현재 근대사를 딱 볼 수가 있습니다.
응. 그래요 말이죠.
예.
사진 보니까, 야, 이렇게 어려운 시절을 살아왔던 사람. 우암동 소막마을 골목에는 여전히 그때의 집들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골목을 걷다 보니까 마치 어린 시절 뛰놀던 골목의 정겨운 느낌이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이 골목 끝에는 추억을 되살리는 아주 귀한 장소가 있다고 하는데, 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그 요 근방에 이런 우물이 많이 있었거든요.
예, 지금도 물, 물 열어, 열어볼 수 있어요?
어, 지금도, 지금은 이제 그게 가지고 좀 이제 위험해서 좀 잠궈놨는데, 이제 펌프로 물이 나오거든요.
아, 아, 예.
마중물 부으면 이제 물이 나오면 한번
그렇죠. 그때 추억을 기억하며 펌프질을 해봤는데 걸린다, 걸렸다, 걸렸다. 옛날엔 이 맛이지. 그럼 와 그래가지고 이 동네 꼬마들 이 물 받느라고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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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객세지감이에요. 아, 이 우물 요즘 저도 오랜만에 수십 년 만에 지금 보는 거예요, 우물.
<laughs> 맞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걸 이제 식수로도 사용했거든요.
그러면요, 식수하고 다 여기 목욕.
예. 이제 상수도가 보급되면서 이제 안 했습니다만은, 예.
어, 어. 아, 여기서 목욕하고 애기들 다 등목도 해주고 빨래도 빨고 다 했지요, 뭐.
예, 예, 예. 예.
우물가에서.
삼십 대 미만은 이런 펌프 자체를 구경을 못 해봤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옛날엔 그냥 두루방으로 물 퍼서 그 이억 원짜리 얼마나 힘들어, 그거.
예, 예, 예. 예.
어? 근데 이제 이게, 어, 펌프가 나와가지고 얼마나 편리했는지, 이건 뭐 어린애들 물을 풀 수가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아직도 어려운 이웃들이 있긴 있죠.
있죠. 아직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어, 있죠. 예, 많이 협조를 하고 협심을 해서 서로 이렇게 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라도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음. 네. 예. 예, 맞습니다.
저, 저한테 잊혀져가는 하나의 모습을 보여 상기시킬 수 있게 해주신 거 고맙습니다. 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억 여행을 마무리하고 이번엔 낭만이 가득해졌습니다. 골목 곳곳에 녹아있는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니까 어, 어느덧 여정을 마칠 시간이 다 됐네요. 와, 휴. 자, <laughs> 일박 이일 동안 부산의 오래된 골목길을 제가 한번 발품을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잘 보셨어요? 예, 골목길 하나만 이렇게 따라갔을 뿐인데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보고 또 우리의 아픈 역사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도심의 골목은요, 아주 그, 어, 필요할 때가 많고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만나게 해주고 정을 나누게 되고 또 우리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게 해주시고 <laughs> 자, 여러분도 동네 한 바퀴 돌아보세요. 네? 그리고 골목골목 한번 다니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옛 추억이 새록새록 나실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꼭 해보세요. 네. 지금까지 부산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와, 좋다. 도시에 숨겨진 진정한 랜드마크는 우리의 삶을 기록하고 기억하는 골목이 아닐까요? 잊혀진 골목, 여러분도 한번 걸어보시면 어떠시겠습니까?